시즌 2 때와 똑같은 템은 가는데 이제 이 템들의 효율이 많이 떨어졌어요, 샤이 선수.
오늘 비효율적인 아이템의 만찬이군요.
그렇죠.
<laughs>
자, 이거 숨어 있는데 보고 있죠?
안 보여요.
이런 거 잘라야 돼요.
안 보여요.
이런 거 꼭 잘라야 돼요.
안 보여요.
프로스트.
아!
야, 똑똑해요. 그래도 벽 치고 세 명 다 잡으죠. 바로 죽으면 체력으로 갈게요.
정조준일격 YG 잡았어요.
라이즈 녹았어요.
YG 잡았어요.
한타에 아주 프로스트인가요? 누누 뒤로 빠지는데
악어들어와요.
백도 강진!
악어들어와요.
탈진!
피하고 애니비아 알로 변신.
R! NBR!
애니비 R 위에서 싸워야 돼요. 애니비 R 버리면 안 돼요. R 위에서 싸워야 돼요.
그렇죠. 알 살려야 돼요.
R 버리면 안 돼요.
애니비아 살았는데 전사 벽은 정말 잘 쳤는데 애니비아가 예술로 들어갔거든요.
못 살렸어요!
이거 프로스트가 훨씬 더 잘 싸웠거든요.
네.
그렇죠.
그런데 이게 템의 차이예요. 비효율적인 템이랑 지금 초반에 너무 많이 밀려서 잭스 아무것도 못하고 아, 프로스트 너무 아쉬워요. 지금 건웅 선수가 땡 불서를 갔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근데 바루스는 주로 2 선마를 해요. Q는 1점 주고 2 선마를 해요. 그래서 AD 개수가 별로 없고 지금 공속템도 없어서 평타도 못 치고 지금 불서가 되게 안 좋은 템이 되고 있어요.
그렇죠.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그렇게 좋은 한타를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애니비아를 잡긴 잡았습니다만, 잡히긴 했습니다만, 근데 애니비아로 시간 잘 끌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
알로.
네네.
결국에는 템 차이로 거기서 레넥톤의 합류가 너무 좋았던 우리의 잭스 아니겠습니까?
이해했네요. 거기서 한타에 아주 보여. 오!
이거 메라 오라클 갔거든요.
오!
죽으면 안 돼요.
메라!
죽으면 안 돼요. Oh my god, 메라. 아, 어떡해.
다시 살아나겠죠. 뭘 어떡합니까?
오라클 아.
그렇습니다. 24초 뒤에 다시 볼 수 있어요.
예, 20초 후에 다시 살아납니다.
24초만 슬퍼하세요.
너무 슬퍼하지 마세요. 저도 어떻게 하죠 이거를. <laughs>
오라클 빠진 거 이거 프로스트 어떡해요. 이거 칼 들은 건데 아.
오라클 다시 사야겠죠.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이게
예.
400원만 모으면 돼요.
벽땅의 핵심이에요. 상대 시야 끊고 상대 시야를 끊고 당겨야 되거든요.
그렇죠.
대놓고 당겨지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
그렇죠.
그렇죠.
그래가지고 오라클을 산 건데 아, 메라 어떡해.
그렇습니다.
슬퍼하고 있겠죠 지금. 본인도 알 거예요.
네.
자, 그래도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다시 살아났습니다. 다시 달려오고 있어요.
봐요.
그렇죠.
근데 지금 프로스트는 되게 리듬이 안 좋은 상태예요. 메라 그 잘하는 메라가 오라클 빠지고 끊겼고 샤이 선수도 <laughs> 되게
아이템이 지금 몰락한 왕의 검을 갔네요.
진짜 지금 프로스트는 글로벌 들고 그런 것보다 리듬을 잘 갖춰야 돼요. 메라가 끊고 빠른 별이 좋은 벽을 쳐주고 건웅 선수가 좋은 이게 오징어 그거 아 있잖아요. 바루스가 쓰는
그렇습니다.
바로 궁극기.
오징어 손으로 잘 묶고
예, 부패 사슬로 잘 묶어주고.
예예. 예, 오징어 손.
오, 오징어 손이네요.
그런 느낌이 나죠, 약간.
그렇습니다. 저도 오징어 촉수 같은 느낌이거든요.
이 타워 싸움 되게 중요해요. 지금 타워 피가 별로 없거든요. 이거 메라가 잘못 당겼다가 타워 그대로 까지고 이거 오히려 역 initiating 당해요.
그렇죠.
이거 악어나 신짜오 당길 때 조심해야 돼요.
네. 그렇죠.
게다가 지금 샤이도 없어요. 잭스도 없단 말이에요.
지금 상황에서 결정화,
당겼.
누누 땡겼어요!
당겼죠!
누누 땡기면 안 돼!
블리츠
아, 이거 타워 깨졌어!
아, 정조준 경고 제대로 들어가고 신짜오가 밑에서
이거 잭스 텔포가 타워 깨져서 안 왔어요. 아, 어떡해.
잭슨은 그냥 bottom 밀죠.
이거 잭스 텔포 생각했거든요. 프로스트 4대5 생각한 거 아니었어요.
그렇죠.
5대5 생각했는데 타워 깨져가지고 잭스 텔포 안 왔어요. 아, 샤이 어떡해.
그냥 2차 못.
그렇습니다. 샤이 어떡합니까?
그냥 밀어. 2차 밀어.
그래, 2차 밀고 그냥 바로 줘야죠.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상황에서는 갈 수 있는 길은 샤이 선수의 backdoor뿐입니다.
아, 2차 밀고 바론 뺏겨요. 이거 안 좋은데. 그나마 블루
룬가모
들어갔어요, 샤이 선수. 좋은 선택이었네요.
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.
아니면 이거 앰비션 선수가 지금 그 갬비 쪽 가서 좀 혼내줘야 돼요.
네.
뭐 진짜 뭐라도 나와야 되는데 프로스트 여기서.
자, 흐름을 다시 top 밀고요. 나머지 4명.
저런 거예요!
끌었어요.
아!
아!
이즈리얼이 너무 사기예요. 이런 거 너프 필요해요.
그렇습니다. 너프가 필요한 시점이에요, 이즈리얼은.
아, 저기서 침묵만 들어갔더라도 비전 이동 못 쓰도록.
아, 진짜 아쉽네요.
그리고 생각해보니 메라 실수네요.
그래서 침묵이 들어가 바로 메라도 약간 좀,
그렇죠. 정전기장 같은 걸 바로 써서 침묵을 걸고 다 썼어야 되네. 네.
움찔했거든요.
올지 몰랐던 거죠.
아쉽습니다. 그렇죠. 저기서 이즈리얼만 끊어낼 수 있더라도 지금 흐름 좋았거든요. 샤이가 top 밀고 있었고, 네.
지금 메라 선수도 이거를 땡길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.
네.
그렇죠.
만약에 생각을 했으면 땡기고 궁, 그 다음에 펀치, 어퍼컷 날려가지고 아, CC 연기가 됐을 텐데 지금 메라 자신을 안 믿고 있어요.
바로. 그렇죠. 파열까지 딱 맞으면서.
그렇습니다. 무엇보다 지금 메라는 자신을 믿어야 할 때예요.